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아이스크림 이걸 한번 뜯어볼 거예요. 이걸 먼저 이렇게 뜯어보니까 오겠네요. 자, 이걸 하나 어디 칼칼. 일단 여기에는 보석 스티커 너무 귀여워. 이거 이렇게 들어있고요. 꾸미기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생크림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아이스크림 잘 한번 뜯어볼게요. 예쁘다. 어? 여기서 전동했어요. 뭐지? 콕 하고 이거를. 와, 아이스크림 너무 예쁘다. 일단 생크림 먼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초콜릿 잘 안 되네요. 자, 이렇게 이걸 이렇게 초콜릿 그리고 꾸미기를 먼저 이제 설명해볼게요. 꾸미기 설명해 드릴게요. 꾸미기, 아이 귀여워. 이거는 뭐가 들어있냐면 이거요. 지금은 저거 뜯어보니까 이거 하나, 체리 하나, 옥수수 하나, 포도 하나, 사과 하나, 파인애플 하나. 이건 뭔지 모르겠지요. 딸기 하나, 레몬 하나, 하트 하나. 어디 있어? 일단 해바라기가 좀 잃어버린 모습이고요. 일단 이 뚜껑을 이렇게 돌 빼면 여기 이 꾸미기 있죠. 이런 거에 이게 들어있어요. 이거를 이 봉지를 뜯은 상태에서 이거를 이렇게 하면 생크림 한 개 완성. 그 다음 이것도 하겠습니다. 자, 하고 여기를 그 다음 다 만들면 기대하세요. 포켓몬 두구두구. 자, 이거를 이렇게 준비해 둔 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한번 생크림을 먼저 째볼게요. 일단 초코가 아주 신선하군요. 일단 초코를 이렇게 하고 초코에다가 맨 앞에는 장식물로 뭐를 해주면 귀여울까요? 오, 이거 귀엽다. 이거 파인애플을 여기 콩. 와, 너무 귀여워요. 자, 이제 생크림을 여기 장식물 한번 해볼게요. 빠밤.
이렇게 주고 사과도 콩, 파인애플도 콩 이렇게 하니까 꼭 진짜 먹어보고 싶은 아주 옥수수가 들어가서 좀 맛이 없어 보이지만 또 귀여워서 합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실 거죠? 자, 빠밤. 여기 뒤에 한번 와서 여기 뒤에 옥수수는 달기 싫어서 안 달고요. 여기 뒤에 포도 이렇게 하고요. 여기 좀 남았나요? 내가 좋아하는 체리 넣어야지, 체리. 이거도 다 이거 이렇게 과일을 하니까 예뻐요. 자, 댄스를 했네요. 네, 체리가 우리 그 다음에는 남은 걸로는 괜찮을 것 같고요. 이제 아까 전에 들어있었던 보석 스티커로 꾸며줄게요. 자, 보석 스티커 맨 밑에다가 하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맨 밑에다가 짜잔! 이렇게 하고 여기다 한 개 더 쭉쭉쭉쭉 됐어요. 이렇게 하면 완성. 이거 왜 안 쓰냐고요? 이거는 너무 나중에 쓰고요. 이것도 나중에, 이것도 나중에 쓰겠습니다. 이 피규어들도 나중에 쓸모가 있을 때 할 거고요. 우리 이게 말릴 동안 또 한 가지 할 게 있어요. 그건 바로 빰빠밤 레쿠자. 제가 이거를 너무나 구하기 힘들었지만 이걸 겨우 구한 거예요. 네, 겨우 구한 거냐면 이게 너무 비싸거든요. 너무 비싸서 특별히 빠바밤 여기에 포켓몬 카드가 엄청 많아요. 뜯기는 힘들 것 같지만 한 번씩 한 개씩 뜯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박스. 첫 번째 포켓몬은 두구두구두구. 오!
럭키가 있고요. 그 다음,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상. 자, 럭키, 럭키, 진화 해피너스. 그 다음 것도 뜯어보겠습니다. 빠밤. 이게 너무 많아서 나 오늘은 20개를 뜯어보겠습니다. 이게 꽤 구하기 힘들었어요, 제가. 자, 빠밤. 오, 벌써부터 여기 센즈가 있다고 하는 빠밤, 이거 뭐야? 빠밤, 무지개 얘가 나왔어요. 이런 행운의 날이 왔군요. 설마 나 운이 좋은 건가? 이 피규어인데요, 피규어. 거의 피규어예요. 인간. 얘 누구지? 이게 뭐 포켓몬 배틀 같고요. 이게 있습니다. 너무 혹시 그 다음에는 뭘까요? 샌즈가 아니고, 혹시 식스테일 나오는 거 아닐까? 식스테일만 할까? 식스테일 나온다. 슈퍼볼. 얘 계속 이렇게 얘가 이렇게 계속 나와요. 그 다음 멋진 레쿠자가 있고요. 제발 제발 레쿠자 나오게 해주세요. 혹시 또? 혹시 또? 아, 예. 식스테일 또 나왔다. 얘는 뭔지 모르겠고요. 그 다음에 빠밤. 야! 자, 식스테일이 뭐 알로하도 있다고 한 것 같고요. 자, 알로하 식스테일도 한번 하얀색이라고 하는데 하얀색이 할머니 아닙니까?
자, 빠밤. 이거 무슨 아이스크림이야? 뽑기 아이스인데요? 얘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 오늘도 신나게 일을 마치고 있습니다. 포켓몬. 이거 포켓몬 이거 나중에 또 사서 이제 초등학교 가고 이제 유치원 가고 이제 학교 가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런 거 사서 주면 돼요. 엄청 좋아할 거예요. 이거 뭐야? 자, 이거 이제 10개만 꽂고 우리 아이스크림 포켓몬 모나하나 20까지 먹고 한번 마치겠습니다. 빠밤. 이건 누구지? 요가렘이 나오는 요가렘. 그 다음 박스에는 이거 어디서 본 거 아니에요? 자, 구독, 좋아요를 안 누르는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박스가 있어요. 이런 박스. 포켓몬카드 스타버스라고 쓰면 이런 박스가 나오거든요. 이런 박스 꼭 사세요. 이렇게 좋은 거 엄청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게 그 서점에서 뭐가 이렇게 팔잖아요. 그 사장님도 이 통을 사서 여기 저작권 이렇게 해서 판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동생한테 뭐 똘소리의 댄스 있잖아요. 똘소리의 댄스. 그게 참 동생이에요. 동생이 뭐 춤을 춘다고 해서 이렇게 제가 노트북 찍어준 거고. 이건 뭐야? 아, 포켓몬 좋지? 이것도 나가고요. 자, 우리 이제 5개만 하고 바로 몰랑이에 바로 이제 다른 거를 하러 출동하겠습니다. 빠밤. 얘 누구야? 할아버지처럼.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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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바밤.
이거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는 사람 없겠죠? 실망받을 거예요, 실망. 구독, 좋아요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안 눌러준 사람은 못된 녀석이에요. 오치 지금 좋은 녀석 있다고. 하지만 좋은 녀석 좀 이따 보여주지요. 빠밤. 오! 얘 생겼는데. 내 눈이 약간 이상하죠? 자, 이건 두 개 같이다. 자, 두 개씩 하기가 뜯기 힘들지만 난난난난난난난. 자, 이걸 이제 합쳐서 두 개를 같이 뜯어봤어요. 자, 이거 두 개를 같이 해서 총 10개예요. 시작. 하나. 아직도 한참 더 남아. 근데 저는요, 이게 제일 좋아요. 이 무지개 색깔이요. 저는요, 데로트 VMAX. 이게 무지개 색깔, 거다이 그 핑크, 그 무지개 색깔도 나왔으면 좋겠고요. 뮤도 무지개 색깔로 나왔으면 진짜 대박이겠다. 아니, 나올 수는 없지, 그치? 그래서 볼이 많이 나오냐고. 아잘면야, 많이, 아직도 한참 남았네요. 맞나요? 이 맞나요? 세 보이는데요. 자, 우리 이제 세 개만 더 뜯고 저는 이제 다른 걸 해볼 거예요. 괜찮죠? 포켓몬은 안 돼요. 더 있긴 한데 지금 몇 개가 남았는지 말해줄게요. 지금 저희가 꽤 많이 뜯었어요. 거의. 이제 저희가 한 만큼 많이 지금 이게 할 거 아니에요. 지금 남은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지금 남았고요. 여섯, 일곱 개 남았고요. 우리 이제 이것만 더 나오면 돼요. 자, 이거 두 개. 마지막 아니고요. 그 다음 거가 이제 마지막이에요.
이대로 버리고 가는 거 아깝죠? 그쵸? 그러니까 저거 마지막 한 개만 더 기회를 주겠습니다. 바바바바바바 바바바바바바바바바 와와와. 자, 이번에는 누구 우리 다른 데로 가볼 거야. 잘했다. 포켓몬 카드 친구들을 데리고 신기한 모험을 떠날 준비가 됐나요? 자, 일단 포켓몬 카드를 안고 다른 곳으로 출동해보겠습니다. 포켓몬 친구들아, 우리 이제 어디로 가볼까? 자, 우리 이번에는요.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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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여기는 어디? 여기는 뭐를 하는 곳이라고? 어딘데? 빠밤. 이거를 여기는 자기는 게임하는 곳이래요. 게임 또 뭐 모으는 건 아니겠죠? 아니죠. 이길 사람이 여기서 오므라이스를 먹을 수 있습니다. 오므라이스. 오므라이스를 보고 싶으면 게임에서 이기면 된대요. 근데 게임이 어떻게 하는지 몰라. 설명해줄 거죠. 설명하기 싫은데 안 되는데 설명해야 되는데. 자, 설명을 딱 한 번만 해줄게요. 자, 오, 여기 이게 뭐지? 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자, 우리 이번 게임은 포켓몬. 포켓몬 떨어지네. 헤이, 포켓몬 카드가 말썽을 피웠네요. 자, 우리 이제 한 명씩 이제 소개를 할게요. 이 포켓몬은 야나프. 자, 우리 야나프는 이제 뭐를 한번 하는지 한번 볼게요. 나나나나나. 어? 여기 내가 제일 좋아하는 토스트가 있잖아. 냠냠냠냠냠. 어떤 친구를 만나기로 했는데. 그러면 난 여기 바이킹 타고 있어야지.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 오, 여기에도 호텔이 있잖아.
이 호텔도 한번 멋있는데. 호잇! 내 얼굴 어디 갔어? 자, 난 그러면 이 바이킹에 호잇. 아, 너무 잔인했어. 난 친구들 올 때 동안 자야지. 자, 지금 자고 있을 동안에 친구들 매일 깨워요. 자, 꼭 내가 너를 잡아주겠다. 자, 가라. 슈퍼볼틱 위용 위용 뜬. 야나프가 도감에 새로운 힘을 야나프 넌 내 거다 하고 야나프 한 개 잡았고, 다이스 오늘도 포켓몬을 한 명 잡았다. 우리 이번에는 전설의 포켓몬을 슈퍼볼로 한번 성공. 나나나나 우리 오늘은 맛있는 차나 먹어야지. 아주 맛있고 CX대. 우리 친구들 만나기로 했으니까 나는 여기서 잠깐 쉬고 있어야지. 쉬고 있을 동안 내가 너를 슈퍼볼로 잡아주겠다. 가라 슈퍼볼 용 네, 다시 가라. 빙글빙글빙글 가라 슈퍼볼 미용 띵. 나인테일이 도감에 새로 등록되었어. 나인테일 난 내 거다. 자, 우리 이번에는요, 우리 이거 포켓몬 카드 말고요. 우리 이제 얘네들이 약간 파티가 있대요. 이 파티를 가려면 우리가 마법의 질문을 해야 된대요. 우리 이번에는요, 마법 파티를 하러 갈 거예요. 파티. 무슨 파티냐고요? 그거는 보면 알아요. 자, 빠밤. 안녕. 피카피. 피카츄 한 명. 마이멜로. 신남모. 마지막으로 또 마이멜로. 얘 얼굴 비켜줘. 피카 피카 피카. 나 어떡할 거야. 자, 복잡이 났네요. 와, 내 거다, 내 거, 내 거, 내 거. 와, 안 되겠다. 자, 결혼할 사람 했습니다. 난 얘랑 결혼해야지. 자, 결혼을 시작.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 여기서 잠깐 자, 내 포켓몬은 바로 뭐냐면 나와라. 예! 이 포켓몬 마음에 들다. 바오킹. 이 포켓몬의 내 하트 주머니에 콩. 또 나는 럭키가 좋다. 럭키가 지나면 럭키 해피너스니까. 총. 자, 내 포켓몬 카드 그러니까 럭키 잘 있고. 포켓몬이 얘야? 아, 예. 너무 속상하잖아. 가져간 녀석 내가 꼭 잡고 말 테다. 맞아. 마이멜로 왜? 혹시 내 소중한 포켓몬 카드를 너가 가져갔어? 아니, 난 안 가져갔는데. 응? 그러니 피카츄 너 지금 자고 있으니까 자면서 가는 거지? 내 포켓몬 카드 당장 내놔. 내 포켓몬? 나 안 가져갔다니까 진짜야. 그러면 경찰서 신고한다. 알았어. 여기 너 포켓몬. 고마워. 다행이네요. 다음 시간에는 더 재밌는 포켓몬 아니지 시나모로 주방이 생겼어요를 할 거예요. 다음 시간에도 외치 고고고!